70쪽에 13번으로 가겠습니다. 미분 가능 함수 fx가 요 limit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요 limit를 취했더니 0이 됐대요. 이때 x를 1로 보낼 때 극한을 구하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요거 문제를 풀 때는 정의대로, 미분계수의 정의로 풀 수도 있고요. 로피탈 정리를 이용해서 풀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다 소개해 보죠. 서술형에서는 정의대로 풀어주길 바랍니다. 정의로 푸는 방법 소개하죠. 자, 여기 주어진 조건은 정의대로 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미분계수를 의미할 텐데 주어진 조건이 어떤 미분계수냐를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다음과 같습니다. 미분계수의 정의대로 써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2h를 썼고요. 요 2h가 델타 x인 걸로 보이죠. 1 플러스 델타 a 플러스 델타 x 이렇게 됐으니까 델타 x를 2x로 쓴 거고요. 출발점이 1인 겁니다. 따라서 출발점의 좌표 f1이 필요하겠죠. 도착점에서 출발점 뺀 게 델타 y니까요. 근데 마이너스 f1은 원래 없었던 거니까 도로 플러스 f1을 해줘야 되고요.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3h입니다. 좌변값부터 계산해 볼 거예요. 이렇게 됐고요. 얘는 다시 쓰면 다음과 같습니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자, 중괄호 좀 칠까요? 자, h로 이거부터 나누겠습니다. 쪼갤 거예요. F1 플러스 2h 마이너스 f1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마이너스를 밖으로 묶어서 또 쪼갤 겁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묶었으니까 이걸 먼저 써야죠. F1 마이너스 3h고요. 마이너스를 묶었으니까 플러스 F1이 마이너스 F1이 되겠네요. 이렇게 쪼갭니다. 미분계수의 정의 형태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그 다음 거의 다 왔습니다. 미분계수의 정의 형태 들어왔는데 F1 플러스 2h 마이너스 F1이고요. 이때 요 2h가 델타 x인 거죠. 따라서 분모에 델타 x 2h가 와야 됩니다. 델타 x분의 델타 y니까요. 요 델타 x를 그대로 분모에 써줘야 되는데 분모가 h죠. 따라서 곱하기 2 해주면 되고요. 마이너스 오른쪽 값은 1 마이너스 3h 마이너스 f1이고요. 요 마이너스 3h가 델타 x인 겁니다. 따라서 분모에 델타 x인 마이너스 3h를 써줘야 됩니다. 근데 h였죠. 따라서 곱하기 마이너스 3이 약분되도록 마이너스 3을 곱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의대로 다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델타 x고요, 델타 x고요, 1에 다가가는 거죠. 따라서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1이 되고요. 곱하기 2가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델타 x가 제로로 가면 1로 가까이 가겠죠. f'1을 의미하고요. 오른쪽에 마이너스 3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테니 2f'1 더하기 3f prime 1이고요. 따라서 5f prime 1인 겁니다. 아, 좌변값 복잡하게 써놨지만 이 좌변값이 5f prime 1이고요. 따라서 이게 10입니다. 그러니 매우 좋은 정보를 얻었네요. 좋은 정보. F prime 1은 10을 5로 나누어서 2다. 이거죠. F prime 1이 2라는 걸 준 겁니다. 자, 요게 정의대로 구해본 거죠. 정의대로 푼다면 이렇게 f prime 1이 2인 걸 알아야 되고요. 아니야, 난 로피탈로 해석해 볼래? 그러면 다음과 같이 해석해 좋습니다. 이번에는 로피탈의 정리로 주어진 조건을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자, 로피탈의 정리를 쓸 수 있는 이유는 이게 분모가 h로 가면 0으로 가죠. 요게 2h도 0으로 갈 거고요. 3h도 0으로 가면 왼쪽 값은 f1로 가고요. 오른쪽 값도 f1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갑니다. 즉 0분의 0꼴이 되네요. 0분의 0꼴의 극한이기 때문에 로피탈 정리를 써버릴 수 있습니다. 부정형 0분의 0꼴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로피탈 정리다 라고 보면 되고요. 따라서 저 극한을 다음과 같은 극한으로 바꿉니다. 분모 분자를 따로따로 미분하는 겁니다. H에 대해서 h가 변수니까 h로 미분하면 분모는 1 생략하고요. 그 다음에 분자값 미분하죠. 요거 자, 지우고 설명합니다. 분자값, 자, 요거를 미분하는데, 자, 합성함수죠. F쪽 먼저 미분하고요. 끝내지 말고 여기 안쪽을 끄집어내서 미분하라고 그랬죠. 1 플러스 2h를 h에 대해서 미분하면 2 있습니다. 요 2 꼭 빠뜨리지 마세요. 그 다음 마이너스 t쪽 미분하겠죠. 바깥쪽에 있는 겉미분 f부터 먼저 미분하고요. 1 마이너스 3h 한 다음에 끝내지 말고 요 안쪽을 끄집어내서 미분합니다. 끄집어내서 h에 대해서 미분하면 h의 계수 3이 밖으로 튕겨나오죠. 이렇게 됩니다. 요 마이너스 3도 속미분 끄집어내서 미분하는 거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h를 0으로 보내죠. H를 0으로 보내면요. 곱하기 2를 먼저 쓰고요. F prime h가 0이니까 가로 안에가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곱해서 요 마이너스랑 이 마이너스를 곱해서 플러스 3이 되고요. H가 0으로 가면 f prime 1이 되네요. 이게 5f prime 1이 되는 거고요. 요게 10이 된다. 입니다. 5f prime 1이 10이다 라는 요 조건을 뽑아내는데 로피탈 정리를 써본 겁니다. 자, 정의대로 푸는 거가 꽤 길죠, 왼쪽이. 이제 로피탈 정리를 쓰면 두 줄이면 끝납니다. 훨씬 간결하네요. 객관식이면 이렇게 로피탈 정리를 쓰면 더 좋겠습니다. 단 합성함수 미분법까지 좀 알아야 되겠어요. 겉미분, 속미분 설명했죠. 이렇게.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또 할 일이 있습니다. 요걸 질문했네요. 자, 질문을 답하는 방법도 두 가지가 있겠죠. 로피탈 정리를 쓰는 방법이 있고요. 정의대로 푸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정의대로 풀어볼까요? 이걸 정의대로 풀려면 이게 도착점이고요. 이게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limit X가 1로 갈 때 f x제곱 마이너스 f1인데 여기 델타 y가 되려면 도착점에서 출발점을 빼는 여기 필요한 거죠. X제곱 마이너스 1, 여기 x제곱이니까요. X제곱이 붙어야 델타 x가 나올 겁니다. 근데 주어진 식에서는 x 마이너스 1이거든요. 그러려면 여기에 x 플러스 1을 곱해주면 되겠죠. X 플러스 1을 곱해주면 분모에 인수분 해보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인데 x 플러스 1을 약분하면 문제에서 제시한 x 마이너스 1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델타 x분의 델타 y 형태로 만들어 주고요. 이때 x가 1로 간다는 것은 요 도착점이 1로 가는 거니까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죠. F prime 1을 의미하게 되고요. 여기에 1 넣어주면요. 곱하기 2군요. 따라서 2f prime 1입니다. 2f prime 1을 의미하고요. F prime 1이 2였으니까 2 대입하면 정답은 4입니다. 자, 이거는 정의대로 푼 겁니다. 델타 x분의 델타 y 형태를 만들어서 정의대로 푼 거고요. 아니야, 난 로피탈로 풀래 하면 어떻게 풀면 되죠? 자, 위쪽에서는 로피탈 정리로 풀어봅니다. 이쯤에다가 로피탈 정리로 써볼까요? 로피탈 정리로 푼다면 다음과 같이 풀겠네요. limit x가 1로 갈 때 분모, 자, 일단 이게 0분의 0꼴인지 좀 확인해 볼까요? 자, 로피탈 정리를 쓰면 0분의 0꼴이 된다 그랬습니다. X가 1로 가면 0으로 가죠. X가 1로 가면 F1로 가고요. F1을 뺐으니 분자도 0으로 갑니다. 얘는 0분의 0꼴이네요. 부정형이라는 거죠. 그럼 로피탈 정리를 쓸 수 있습니다. X가 1로 갈 때 분모 미분 1 생략, 분자 미분 F prime 먼저 하고요. 끝내지 마세요. 안쪽 걸 끄집어내서 미분합니다. 그러면 2x까지 해줘야 돼요. 그다음에 F1은 상수입니다. 상수를 미분하면 0이죠. 끝입니다. F2를 미분했다고 해서 F prime 1로 쓰면 안 돼요. F2를 미분하면 상수니까 0이 되는 겁니다. 여기 1 넣으라는 거죠. 1 넣어주면 F prime x에다 1 넣어주면 가로 안에 1이 되고요. 바깥쪽에 1 넣어주면 2가 있군요. 즉 2f prime 1입니다. 2f prime 1 이렇게 됐죠. 따라서 f prime 1이 2였고요. 곱하기 2 하니까 정답은 4 할 겁니다. 4, 4 이렇게. 로피탈 정리를 쓰면 해석이 좀 쉽죠. 훨씬 더 쉽습니다. 분모 분자 미분해서 바로 식을 세울 수 있으니까요. 자, 정의대로 푸는 방법이 있겠고 로피탈 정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어요. 자, 요렇게 요 동그라미는 요 풀이는 요 빨간색 동그라미는 미분계수 정의로 푼 거고요. 요쪽 동그라미, 위쪽 동그라미는 로피탈 정리로 풀어본 겁니다. 객관식이면 로피탈 정리로 푸는 게 훨씬 간결해 보이죠. 서술형은 정의대로 풀어보세요. 이상입니다.